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디모데에게 권면이자 명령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명령을 얘기할 때에 무엇이라고 있냐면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 예수에 대하여서 더 설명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시점, 그가 나타나실 것, 그러니까 재림하실 때 죽은 자들이 있고 그리고 그때 살아있는 사람들이 있다. 이 얘기는 이 세상에 존재했었고 그리고 존재하고 있는 모든 인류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재림을 하시게 되면 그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세상에 종말이 있을 거다라는 거죠. 그리고 바울이 믿는 하나님과 예수님이 누구시냐라는 것을 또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자신이 믿고 전파한 것이 바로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었고 그리고 그는 재림하실 예수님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바울이 믿은 내용이기도 하고 그리고 전파한 내용이기도 하며, 그 다음에 오늘 말씀에서도 보면 그가 복음을 전할 때에 그가 늘 이 마음을 품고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명하면서 뭐라고 말하느냐? 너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2절에 나오죠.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디모데의 너의 역할이 무엇이냐? 말씀을 전파하기 위한 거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복음을 전파하면, 말씀을 전파하면 말씀에 대하여서 우호적인 시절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그렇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말씀에 대해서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전에는 굉장히 호의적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그렇게 호의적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를 가게 되면 다른 나라의 종교나 그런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하여서 기독교에 대하여서 아주 적대적인 그런 나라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곳에서는 전파하지 않는 것이냐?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말씀에 대한 어떤 그 때가 좋던지 그렇지 않던지 항상 말씀을 전파하는 것을 힘쓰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그리고 모든 일에 항상 오래 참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르치는 것을 하다, 말씀을 전파하고 가르치다 보면 이것이 상황적으로도 힘들기 때문에 마음속에서 답답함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가르칠 때에 그 가르침을 받는 사람들의 반응 때문에 마음속에서 어려움이 생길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때에 말씀을 전파하는 사람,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이 견지해야 될 자세는 오래 참는 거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고, 그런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생길 수도 있어도 그것을 오래 참음으로써 인내를 이루고, 그리고 말씀 가르치는 것에 오직 전념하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르칠 때에 경책하는 것, 경계하는 것, 권하는 것, 이것은 먼저 경책하는 것은 드러내고 폭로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으로서 경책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가르치는 것, 말씀을 통하여서 죄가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죄를 폭로시키라는 겁니다. 말씀이 주어질 때에 바로 이러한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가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계하는 것은 꾸짖는 것을 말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죄가 드러났습니다. 이게 죄다라는 것이 이렇게 드러나게 되면, 그러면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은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꾸짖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꾸짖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사람을 무안하게 만들기 위해서 창피하게 만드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부끄러운 줄 알게 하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이것은 그 사람을 창피를 주는 것, 무안을 주는 게 목적이 아니라 부끄럽게 함으로써 이것이 죄가 나쁜 거구나, 이것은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해서 죄를 버리게 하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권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훈계하는 것, 격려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말씀을 통해서 죄를 깨닫고 그리고 죄를 버리게 만들면 그러면서 훈계하는 거죠. 바른 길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길로 나갈 수 있도록 격려해 주는 것이죠. 죄의 길을 버리고 그리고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우리 잘하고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아, 그래, 잘하고 있어. 계속 하면 돼. 이렇게 격려해 주죠. 그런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죠. 말씀을 가르칠 때에도 그렇게 바른 길로 가고 있으면 잘하고 있습니다. 계속 그 말씀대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격려를 통하여서 진리를 따라갈 수 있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디모데에게 이런 일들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가르쳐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렇게 말씀을 가르치게 되면 그 말씀을 잘 따르는 사람들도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이죠. 3절과 4절에 나오면 4절을 보시면 때가 이르게 되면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않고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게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들은 사람들 가운데, 말씀을 들은 사람들 가운데에 그 말씀을 듣지 않고 바른 교훈을 받지 않는 사람들이 생겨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귀가 가려워져서 자기의 욕심을 따라서 자기의 욕심이 옳다라고 얘기해주는 그런 이야기를 듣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으면 말씀 앞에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순종해야 되는데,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이게 옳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듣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죠. 그런 사람을 스승으로 둔다라는 겁니다. 그 사람을, 거짓 얘기를 하는 사람을, 그 사람을 아, 당신이 참 선지자입니다. 당신의 말씀이 옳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말씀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자기의 욕심을 따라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리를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게 된다. 거짓된 이야기를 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옳다라고 생각하고 따라가는 사람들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 디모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전히 자신의 일에 충성을 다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5절의 말씀이죠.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상황이 어떻든지 간에 이전에는 말씀을 전파했을 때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이런 상황이 있었다라면 말씀을 받아들였는데 사람들이 잘 받아들이는 것처럼 보였는데 그 안에서도 말씀을 받지 않는, 말씀에서 진리에서 돌이키는 사람들이 생긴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또 어떻게 되느냐? 낙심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아예 처음부터 받아들이지 않으면, 아예 믿지 않았으면 그냥 그렇겠거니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말씀을 듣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나중에는 어떻습니까? 결국은 말씀을 배신하고 떠나가는 거죠. 그러면 말씀을 가르치는 자는 낙심이 된다는 겁니다. 그때에도 어떻게 되느냐? 너에게 맡겨져 있는 그 말씀을 가르치는 그 책무를 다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로 하여금 무엇을 얘기하고자 하느냐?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상황이 안 좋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묵묵하게 그 일들을 잘 감당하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6절에 나옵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다. 7절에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은 바울이 이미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지난 많은 시간 동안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여러 반대자들을 만나왔고, 그리고 많은 복음을 들었던 사람들 중에 배신하고 떠난 사람들을 경험했습니다. 바울은 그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자신의 믿음을 지키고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이방인들의 사도로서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쉬지 않았습니다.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 일들, 그 상황 속에서도 묵묵하게 자신에게 맡겨진 말씀을 전파하는 일을 감당했습니다. 자신은 전제와 같이 부어졌다라고 말합니다. 전제는 제사의 종류입니다. 포도주나 독주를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 위에다가 부어드리는 제사를 전제라고 얘기합니다. 이 전제는 이 단독으로 포도주나 독주를 단독으로 부어드리는 일은 없었고, 제물이 있고 그리고 그 위에다가 드려졌습니다. 이것은 자기 자신을 온전히 드리는 것을 상징하는 겁니다. 바울은 복음을 위하여서 온전히 나 자신을 드렸다. 이제 모든 것을 다 드렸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는 떠날 시간이 가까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나는 그 모든 시간 동안 믿음을 지켰다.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자신과 같이 끝까지 말씀을 전파하는 일을 감당하기를 원하는 것이죠.
노회에 가게 되면 많은 목사님들이 계십니다. 우리 신학생 때는 어떤 목사님들이 눈에 들어오냐면 흔히 얘기하는 성공한 목사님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스타 목사님들, 남들에게 아주 인정받고 알려지고 규모가 큰 교회를 그렇게 목회하는 목사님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제 목사 안수를 받고 노회를 가게 되면 현실을 보면 그런 목사님들은 흔치 않죠. 근데 언제부턴가 저에게 눈에 띄는 목사님들이 있었습니다. 그건 어떤 분들이었냐면 교회 규모는 크지 않고 그리고 남들에게 별로 인정받는 그런 목회도 아니죠. 그런데 나이 정년까지 끝까지 목회를 감당하신 목사님들, 그리고 이제 은퇴하셔서 노회에 참석하시는 그 목사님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 대단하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남들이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그 목회를 통하여서 남들에 비교하여 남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큰 그런 목회를 한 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부침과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을 건데 그 모든 것을 다 감당하고 그리고 은퇴하신 목사님들의 모습을 보면 참 대단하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그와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남들에게 인정받을 것이 없고 오히려 고난과 역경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또 그 가운데 배신하고 떠나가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 가운데 낙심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8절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너가 앞으로 계속해서, 디모데는 젊은 목회자죠. 계속해서 목회를 하다 보면 앞으로 이런 어려움들이 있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하지만 무엇을 보고 목회해야 되느냐? 말씀을 떠나가는 그런 사람들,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 진리를 배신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바라보고 목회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죠. 누구를 바라봐야 되느냐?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받게 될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목적으로 삼고 목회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나뿐만 아니라 이렇게 그것을 사모하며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동일하게 믿음을 지킨 모든 사람들에게 의의 면류관을 주실 것이다. 디모데 너도 이것을 바라보고 목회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디모데에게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 믿음의 결국은 무엇입니까? 곧 영생입니다. 영생을 바라보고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이죠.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모든 것이 잘 되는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떠나가고 믿지 않고 예수님을 믿는 것처럼 보였는데 함께 신앙생활을 했는데 어느덧 믿음을 떠나고 배신하고 또 이단의 사상으로 빠지는 사람들도 있고 많은 모습들을 보면서 그 가운데 흔들릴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무엇을 바라보고 계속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믿음의 길을 가야 되느냐, 의의 면류관을 바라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의 결국은 영생이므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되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바울의 가르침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도 오직 의의 면류관, 우리에게 상 주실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도 그 어려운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믿음에 달려갈 길을 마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이 신앙의 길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또 예수님을 받아들였던 많은 사람들 중에서도 예수님을 떠나고 배신하는 사람들이 있겠지만 우리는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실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영원한 영생을 바라보면서 이 세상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